요번엔 논란이 된 게 뭐냐면 삼겹살을 이렇게 끊어야 돼요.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서 여기에 기름이 몰려 있어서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우리도 배에 기름 많잖아요. 복부지방처럼.
안녕하세요, 스티브잡부입니다. 예, 여기는 지금 교래 중산간인데 오펜파이어라고 우리 오세득 셰프님이 새로 오픈하신 식당이에요. 여기서 오늘 바베큐 파티가 있는데 제가 초대를 받았습니다. 예, 오세득 셰프님을 제가 직접적으로 아는 건 아니고 관련된 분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분을 통해서 제가 이제 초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윤진이하고 이 촬영 감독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바베큐 파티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5시 반부터 시작인데 조금 늦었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햇빛이 너무 눈부셔가지고 인상 쓴 거 아니니까 오해들 하지 마시고. 아, 여기는 예전에 그 친밀이라고 오세득 셰프님이 여기서 수제버거집을 했는데 그 자리예요, 그 자리. 친밀은 다른 데로 옮긴다 그러고 뭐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여기는 지금 오펜파이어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아유, 뭔 뜻일까? 오펜파이어?
팬파이어 멋지다.
Oh my God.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초대받고 왔는데. 아, 밖에 나가면 돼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오랜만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여기 저희, 우리 딸이에요. <laughs> 아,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빠랑 똑같이 생겼다.
<laughs> 아, 우와. 이 사진 좀 찍어야 되겠다.
파인애플이다.
우와. 예, 셰프님을 집중적으로 찍어주세요.
제가 주인공이 아니 돼지가 주인공이에요.
아이고, 우와. 윤진아, 대박이다, 그치?
응.
절로 가볼까?
아빠 저기 봐.
윤진아, 이거 봐. 엄청, 엄청 귀엽다. 이거 귀엽다, 그치?
아빠 저기 봐봐.
<laughs> 와, 여기 되게 이쁘다. 이거 완전 포토존인데? Oh my God. Oh my God.
아, 와, 여기 천장 봐봐.
여기 되게 이쁘다.
응. 야, 아빠 봐, 여기.
우와. 붕어, 붕어, 붕어.
헐.
와, 여기 잘 해놨네. 이쪽은 안 와봤네. 우와. 짱이다. 저쪽에 막 전구도, 어? 저기 뭐 강아지 같은 거 있는데? 우와. 와, 강아지다. 엄청 귀엽게 생겼어.
아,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강아지. 이름 있네. 마루네, 마루.
마루?
마루, 마루. 아, 아이고, 착해.
마루 있잖아. 마루 전청당에 있는 그 고양이 이름이야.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야, 얘 좋겠다, 야. 되게 이쁘게 해놓으셨구나. 아, 저기가 되게 이쁘다.
아빠 마루 너무 귀엽지 않아?
할아버지 제일 생겼어.
아빠 이건 뭐야?
와, 여기 이쁘다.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 에? 바베큐 클래스가 문제가 파인애플을 통째로 구우신다. 그지? 와.
지금 뭐 오픈런 기다리십니까?
야.
<laughs> 저희가 그 정도 맛집은 아닌데.
<laughs> 셰프님하고 two shot을 영상이에요? <laughs> 영상. 이 오세득 셰프님하고 이렇게 또
네. 사진은 어떤 분들 뭐 잘 나오면 제가 뭐 영정사진
영광스럽게. 예. 와, 이거 부위가 어느 부위예요?
이거요?
예, 예.
이게 좀 야한 부위예요.
아, 야한 부위예요?
요쯤 되고요.
아, 예.
요거는 좀
아, 돼지.
삼겹살이긴 한데, 예.
아.
보통 이게 요번엔 논란이 된 게 뭐냐면 삼겹살을 이렇게 끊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기름이 몰려 있어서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우리도 배 기름 많잖아요. 복부지방처럼 똑같이 복부인데 이걸 해야 되는데 삼겹살 그냥 이렇게 하면은 돈이 많이 나오잖아요. 기름 버릴 거를 돈을 붙여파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름 많은 부위가 이제 제공이 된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이거는 못 써서 빼야 되는데 뭐 어떤 판매자의 뭐 상수일 수도 있고 뭐 사실 아니면 이거는 기름 닦기를 주세요라고 줬을 수도 있는데, 예.
음. 음.
그것도 이렇게 주면은 뭐 가격을 낮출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어떤 분은 또. 근데 좀 사실은 뭐 1차적이고 2차적이고 뭐 사실은 뭐 마지막에 검수자가 제대로 검사 안 한 게 제일 큰 문제지 뭐 사실.
그쵸, 그쵸.
예. 무슨 뭐 돼지가 무슨 죄가 있어요. 제주도니까 어차피 그렇게 준 사람이 문제지.
어.
너무나도 지금은 나빠져가지고. 이건 약간 아르헨티나식이긴 한데 사실 뭐 아르헨티나도 아니고 뭐 원시 시대부터 이게 다 구웠으니까요. 근데 이거는 오겹살에 좀 위에가 이제 크리스피한 게 나오는데 이렇게 하려면은 먼저 기름을 먼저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오늘 잡아서 오늘 쓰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한 2, 3일 전에 냉장고에다 말려야 돼요. 그래서 수분을 좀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은은한 불에서 굽다가 나중에 한 220도 이상이 올라가야 이렇게 이제 보글보글보글 이제 소보로가 올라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름이 빠지면서 이제 바삭함이 나와야 됩니다.
음.
왜 바베큐집 가면 왜 비싸냐면은 안에 있는 수분도 있고 지방도 다 빠졌잖아요. 고기 살 때는 지방 무게는 다 사서 사잖아요. 우리가 뭐 삼겹살집 가면은 200g은 지방서부터 다 붙어 있는 거 200g인데 바베큐는 그게 다 빠지고 한 걸로 하니까 그래서 비싼 거예요. 그리고 또 큰 바베큐집 하는 데는 한 번 구울 때 뭐 한 뭐 그러니까 한 번에 여러 개 할 수밖에 없지.
음.
야, 많은 양.
음. 야, 파인애플을 저렇게 통째로 구우니까 진짜 먹음직스럽다. 아, 실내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오늘은 행사 때문에 테이블 배치를 좀 바꾸시는 것 같은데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평상시에는 오펜파이어라고 검색해 보면 빠에야? 그 스페인 그 요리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판매하는 곳인데, 아, 이거 식기도 다 맞추셨네. 엄청 이쁘다. 오 셰프님이야 뭐 워낙 뭐 솜씨 좋기로 유명하신 분이니까.
여기 정원이 되게 좋네요. 정원이. 이따 나오면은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바베큐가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제주도에 살다 보니 참 이런 초대를 다 받고, 야, 스티브잡부, 우리 삐뽀님들 덕분에 정말 이게 무슨 복입니까 정말. 아, 너무 정말 감사하다는. 뭐가 나왔어요. 전채 요리라고 하는데 아보카도인 것 같은데? 이쁘다. 이거는 난인가? 짜파티인가? 난이겠지? 샐러드 같은 건데 소스가 야채 소스겠지?
당근 같아.
조금 매콤하다, 윤진아. 뭔가 빵하고 먹는 것 같은데.
별로 매콤하진 않네. 무슨 맛이야?
자본주의의 맛,
이게 뭐야?
도시의 맛, 오랜만에 먹는 세련된 맛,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야, 이거 고기 나오면 이거 때려야 되는데 여기 소주가 없어가지고 맥주만 있어요. 아, 맥주 한잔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병맥으로 갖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컵이 안 어울린다. 맥주 컵이라고 하기에는. 이 정도는 그냥 병나발 아니야? 테라 이거 잔 조그만 거 오랜만에 보네. 330ml? 너무 작다. 소주가 있어야 되는데. 아, 안타깝다. 와, 지금 이 중요한 장면을 놓칠 뻔했어. 중요한 장면.
자, 바베큐. 바베큐 남고 있어?
아, 커팅이 아주. 와. 아우. 에?
뜨겁습니다. 아, 받은 거 드세요.
아, 먹으라고요?
네, 뜨거워요?
오.
네.
오. <laughs> 아, 너무 두꺼운데? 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와.
와, 그렇게 두꺼운데도 육즙이 안에서 막 겉바속촉이 그냥 아주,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플레이팅이 된다고? 와, 진짜 멋있다. 와, 야, 진짜 파티 제대로 하시네. 와, 어마무시하구만. 야, 이 클래스가, 아, 남다르다, 이 클래스가. 아, 맛있어. 제주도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막 드네요. 하나 줘서 먹었거든? 두께 이만한 거? 와, 씨. 뭐 육즙이 막 기름이 확 터져가지고 난리가 났어. 굉장히 주시해. 우리 신기루의 말을 빌면 주시하고, 아, 굉장히 촉촉하다. 야, 깜짝 놀랐네. 아, 왔습니다. 야, 미쳤다. 이게 비주얼상 그렇게 임팩트는 없어 보이지만 이게 먹으면 장난이 아니거든, 이게. 특히 모든 부위가 다 있는 껍데기, 살코기, 비계층, 그리고 아까 말한 이제 겉에 바삭한 부분까지 거의 완벽하다. 야, 기가 막힌데? 이건 뭐야? 올리브유 그건가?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얘는 뭐야? 오이소박이 소 같은데? 아, 약간 고수 절임인가? 약간 그거야. 이거 아까 위에서 같이 굽던 야채들. 야, 이거 별미다.
이게 뭐야?
이거는 올리브 오일로 만든 소스인 것 같아. 와.
맛있어요.
이거는 고수무침인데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맛이야. 기가 막힌데? 아유, 한잔 하겠습니다. 삐리빠라 뽀! 아, 야, 이건 한번 사진 찍어줘야지, 이런 거는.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그럼 뿅!
빠에야지만 사실은 저희는 그걸 통했어요. 그 쌀을 통해서 밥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전 가족이 올 수 있는 식당. 밥을 베이스로 한 위에다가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 올려서 저희가 누구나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메뉴를 선보인 가운데 또 아무래도 이 야외가 주는 경치도 있고 이 지역이 주는 특색도 있어서 저희가 오픈 파이어라고 해서요. 사실 이거는 뭐 그냥 바베큐가 아니라 오픈 파이어라는 원래 이런 쿠킹 조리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바베큐는 슬로우로 하는 게 아니라 직화지만 천천히.
와,
자, 이제 시력 검사가 있겠습니다. 네. 네. 바닥을 뒤집어 주세요. 네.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 딱새우가 있는데 껍질 있으니까 다 씹어 드지 마세요. 살은 잘 빠져요. 네.
두 손으로 해, 두 손으로 해.
네. 네. 바닥을 못 드시네. 네. 왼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네. 아, 이렇게 비벼주세요.
아, 비벼달라고.
네. 그래야 이 한치하고 딱새우 향이 이제 안에 먹물밥에 잘 어울리거든요. 맞아, 바닥 벅벅 긁어도 돼.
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완전 막 스케일이 어마무시하다. 저기 모여가지고 지금 윤지도 숟가락 하나 잡았어. 어둠이 좀 내렸습니다. 아, 아까 해 있을 때 봤던 길이 어두워지니까 더 이뻐 보이네. 좋다. 물소리도 나고. 하, 저렇게 노력을 하시는데 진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 오세득 셰프님의 오팬파이어 정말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저 빠에야가 마지막 메뉴인 것 같아요. 저거 좀 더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기 한 덩어리가 외롭게 남아있구만. 아니, 두 덩어리네. 아, 참 되게 따뜻하다. 폼난다. 이거 되게 폼나. 야, 이것도 주문 제작하려면 엄청 비싸겠는데. 이게 빠에야구나. 한치 먹물. 와, 완전 까마네. 뭐 레몬도 있고 딱새우에 진짜 특이하다.
제가 직접 저은 겁니다.
먹어봐. 여기는 그냥 스페인이다, 스페인. 배부르다, 배불러. 아, 범죄도시 4 봤는데 대박이야. 와, 주인공은 마지막에 오는구만. 아, 애기가 엄청 애기네.